사랑하는 신인님, 안녕하세요. 이천에 살고 있는 박영란입니다. 불로유와 광천불로수를 주셔서 감사드리며 몇 가지 좋아진 체험을 보고드립니다. 머리가 맑아지고 온몸 전체가 가볍고 날아갈 듯합니다. 대소변이 확실히 달라졌고 뱃속이 텅 빈 것처럼 편안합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이 상쾌하고 막혀있던 가래도 깨끗하게 없어졌습니다. 사업장이 추운 관계로 코가 항상 찢어져 이상한 피가 세면대마다 나오고 통증이 있었는데 불로수 일주일 꾸준한 음용으로 저의 몸 전체가 새로 태어났습니다. 허경영 신인님 아련하기 7년 전에 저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환자였습니다. 2017년도 종로 강연장에서 처음 아련하는 날 가슴으로 불성령을 받으면서 크게 앓았던 병들이 제 몸에서 하나씩 빠져나갔습니다. 병원을 제 집 문턱 넘나들듯 했었는데 지금까지 갈 일이 없어졌습니다. 축복, 명패, 불로유, 불로수를 허락해주신 신인님께 천번 만번 엎드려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